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함께 번갈아가며 읽도록 하겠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저녁 먹는 중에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을 주께서 내 발을 씻으셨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나는 아니니라 하시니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하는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내가 너희 모두를 가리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나는 내가 택한 자들이 누구인지 알미라. 그러나 내 떡을 먹는 자가 내 발꿈치를 들었다 하는 성경을 응하게 하려는 것이니라.
지금부터 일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너희에게 일러둠은 일이 일어날 때 내가 그인 줄 너희가 믿게 하려 함이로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아멘. 배신을 넘는 사랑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람들에게 배신을 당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특히 정말 그럴 리가 없다라고 하는 사람에게 배신을 당해 보면 뭐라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상처와 속상함과 또 씁쓸함이 그 사람의 몸과 영혼을 사로잡습니다. 그리고는 관계가 즉각적으로 깨어지고 다시 회복이 불가능해지죠. 사소한 배신이라면 그건 눈 감아주고 또 넘어갈 수 있지만 정말 뒤통수를 친다거나 뒤에서 칼을 꽂는다거나 인격적으로 살인에 해당하는 배신을 당하면 정말 그 사람과의 관계는 끊어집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그런 배신 앞에서도 주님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배신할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다 알고 계셨고 그것을 하필 십자가 죽으심의 그 하루 전날 그들과 만찬을 나누며 이야기해 주시고 있습니다. 오늘 이십 절까지 읽었는데 이십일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예수님도 참 괴로우셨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배신을 넘는 사랑을 보여주십니다. 이 사랑이 왜 중요합니까? 사실은 저와 여러분이 주님을 그렇게 배신한 자이고 또 배신하는 자이고 또 앞으로 배신할지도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자들은 하나같이 자기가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나는 아니지요, 나는 아니지요. 심지어 이런 얘기도 하죠. 다른 사람 다 배신해도 나는 아닙니다. 이 말씀을 전하고 나누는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도 그런 자신감과 호언장담이 있지는 않습니까? 다른 사람 다 주님을 배신해도 나는 아니다. 내가 머릿속으로 떠오르는 누구누구는 배신한 것 같은데 나는 결코 주님을 배신하지 않는다. 나는 저 정도는 아니다. 그러나 주님이 십자가에 왜 죽으십니까? 주님이 왜 열두 제자 모두에게 너희 모두가 나를 배반할 거라고 이야기하십니까? 우리는 이미 그런 배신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여차하면 사탄이 주는 생각에 그냥 쉬 넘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어리석고 미련한 자들이며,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언제든지 배신의 배신을 밥 먹듯이 할 수 있는 자라는 것입니다. 조금 전 면전에서 아니라고 말했지만 몇 시간 후에 뒤에 우리는 보란 듯이 배신하고야만 하는 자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그 모든 배신 앞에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일 절을 보시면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느니라. 할렐루야. 우리는 대체로 사랑이 감정적입니다. 내가 좋으면 사랑, 내가 충분히 그럴 만한 근거들을 갖고 있으면 사랑. 그러나 예수님이 보여주신 사랑은 무엇입니까? 변함없는 사랑입니다. 상대가 배신을 하든 배신을 하지 않든 주님은 끝까지 사랑해 주시는 것입니다. 대체로 사랑은 조건에 따라 그때그때 달라지지 않던가요? 죽고 못 산다라고 사랑했지만 몇 가지 실수들을 내 앞에서 보란 듯이 하면 그 사랑은 급속히 식기 마련입니다. 우리는 지금도 정말 누군가를 사랑한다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그 사랑의 이면을 뒤져보면 그 사랑 하나하나에 조건이 달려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배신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가차없이 팔아버리고 저주까지 하지만 우리 주님은 이 마지막 순간까지도 끝까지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보여주셨습니다. 주님은 왜 이토록 미련해 보이는, 어리석어 보이는, 답답해 보이는 사랑을 하셨을까요? 일방적인 사랑으로 끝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배신을 넘는 사랑은 그 너머의 사랑으로 연결되더라는 것입니다. 사, 오 절을 보시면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닦기 시작하십니다. 그리고 배신할 걸 뻔히 알면서도 십일 절을 보시면 깨닫고 돌이킬 기회를 주십니다. 그런데 십오 절을 보십시오. 주님의 그 고별 설교 가운데 희한한 표현이 있습니다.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무엇을 보였노라? 본을 보였노라.
너희들은 나를 배신하지만 나는 사랑, 나는, 나는 너희들을 사랑한다 라고 하는 그냥 상대적인 역설로 끝나는 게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그 사랑의 힘이 무엇입니까? 배신자를 진정으로 믿는 신자로 바꾸어 놓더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배신만 본 것이 아니라 그 너머에 그들이 돌아와 진정한 주님의 제자들이 될 것을 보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근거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렇게 하시기로 아들과 더불어 약속하지 않으셨습니까? 지금은 이들이 연약하여 사탄이 주는 생각에 쉬쉬 넘어가 버리지만 내가 이들을 향한 배신을 넘는 사랑을 실천할 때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사랑을 근거로 이들을 씻어주신 것처럼 깨끗게 하실 뿐만 아니라 장차 성령을 선물로 주셔서 이들이 하나같이 성령의 사람이 되어서 주를 향한 멋진 열심의 사랑꾼들이 되는 것을 주님이 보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사 절, 삼십오 절을 넘어가 보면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예수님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사랑 회복을 위하여 사람들 사이의 사랑도 회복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본을 보여주신 겁니다. 사랑은 이렇게 하는 거다. 또 한 번 맞이하는 고난주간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도전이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사랑의 규모가 어떠합니까? 우리의 사랑의 수준이 어떠합니까? 사랑할 만한 사람, 사랑을 유지할 만한 조건을 갖고 있을 때만 우리는 사랑, 사랑하지 않습니까? 이미 사랑을 줬다가 배신이라고 하는 것을 한 존재들에게는 그 사랑의 끈을 끊어버리고 그들과 연락, 연락도 하지 않고 관계도 하지 않고 그들을 떠올리기도 싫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매년 더 가까이 나아가고 있다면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배신을 넘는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 또한 그 배신을 넘는 사랑을 실천하고 순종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팔 장 삼 절입니다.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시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사랑이 배신의 벽을 넘는 확장이 있는 고난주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늘 주님이 배신한 나를 사랑하셨다라는 그 사실에만 감성적으로 반응하고 기뻐하고 감사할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 사랑이 나를 관통했다면 우리도 그 사랑을 주변에 있는 소위 우리가 규정해버린 배신자들을 향하여서도 흘려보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사랑이 혹 정체되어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사랑이 혹 누군가를 가려가면서 하고 있는 매우 조건적인 사랑에 갇혀 있지는 않습니까? 어느새 냉정해버린 사랑, 지혜롭다, 명철하다 스스로 그렇게 고백하면서 자신의 사랑은 함부로 누군가에게 주지 않겠다라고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처음 보는 사람이든지 오래 알고 있는 사람이든지 누구든지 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배신을 넘는 사랑, 그 사랑을 본을 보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너무나도 중요한 대목이죠. 이 세상의 사람들이 과연 예수님이 보여주신 배신을 넘는 사랑을 경험한 적이 있을까요? 사실은요, 사랑이 갈급하고 목말라 이리저리 사랑을 주고받으려고 서로 애를 쓰지만 종국에는 다 배신을 경험하고 지금도 얼마나 많은 부부가 이혼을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많은 그 이혼의 상처들을 안고 그 자녀들까지도 사랑을 믿지 않는 그런 불신의 비참한 삶을 이어가고 있는지 모릅니다. 이제는 오히려 그 사랑이 주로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지 아세요? 반려견, 취미. 그냥 자기에게 사랑을 주면 배신하지 않는 존재들을 찾아서 그냥 그에게 내 사랑을 주겠다라는 문화가 점점 팽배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사랑은 어떤 사랑입니까? 배신을 넘는 사랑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일방적인 사랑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배신자를 진정한 신자로 바꾸어 놓는 능력 있는 사랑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이 대목부터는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사 장, 십오 장, 십육 장, 십칠 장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고별 설교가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또한 혹시 죽음을 앞두고 있는 전도자다 생각하고 내가 마지막 순간에 무슨 말을 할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저도 설교자로 살아가는 목회자인데 언젠가는 인생 마지막 설교를 하지 않을까요? 저는 이미 설교 본문이 정해졌네요. 그죠? 예수님의 고별 설교를 그냥 재생하고 죽으면 되지 않겠습니까? 주님의 그 고별 설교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배신을 넘는 사랑입니다. 너희들은 나를 배신하지만 나는 너희들을 끝까지 사랑하노라. 너희들은 나를 떠나가지만 나는 너희들을 위해 너희들의 거처할 그곳을 준비하러 가노라. 너희들은 가차없이 나를 저주했지만 나는 이제 부활하고 승천하여 하나님 보좌 앞에 가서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그 성령을 너희들에게 주라고 내가 간구할 것이다. 주님의 고별 설교 그 중심에는 사랑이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 고난주간 주님의 십자가 그 죽으심을 하루 앞둔 목요일입니다. 오늘부터 부활 주일까지 정말 우리 모든 성도들이 사랑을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나를 배신했다고 하는 사람을 위하여 주님이 내게 주신 그 사랑을 근거로 삼아 그를 회복시켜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십시다. 그 또한 더 열정적인 그리스도인으로 다시 세움을 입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부르짖어 보십시다. 그냥 불신자로 내 인생의 명단에서 사라진 그 사람을 향하여서 정말 진정으로 그의 믿음을 위하여, 그의 구원을 위하여, 그 가정의 구원을 위하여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주님의 본을 따르는 고난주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이 이렇게 고별 설교를 하시고 그 배신의, 배신을 넘는 사랑을 본을 보여주신 다음에 이 목요일 저녁에 어떻게 하십니까? 겟세마네 기도 아시지요? 이제는 그 땀이 핏방울처럼 변하는, 그냥 설교를 듣고 순종해야지라고 하는 그 기도도 좋겠지만 정말 내 땀이 핏방울이 될 정도로 진행을 쏟아내는 그 배신을 넘는 사랑을 위하여 간구하시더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대체로 언제 이렇게 땀이 핏방울이 될 정도로 기도하죠? 나한테 반드시 이루어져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게 잘 안 될 때, 내가 다급할 때, 주로 내가 사랑하는 내 새끼 문제, 내 부모 문제, 뭐 이런 문제로 우리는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배신자들을 향하여 가까이 있는 제자들뿐만 아니라 그 인류의 모든 배신을 다 갈아엎는 희생을 위하여 주님은 마지막 기도의 그 현장으로 나아가더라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이 절입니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시느니라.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배신을 넘는 예수님의 사랑은 제자들의 삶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부활 승천한 이후에 제자들이 배신을 넘어 그 사랑을 서로 서로 보여줄 때 하나님을 본 자가 없던 자들이 제자들의 그 서로 사랑을 통하여 하나님의 실존을 여전히 경험하고 믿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어떤 사명이 있습니까? 배신을 넘는 사랑이 내게 임하였음을 나 또한 드러내야 될 사명이 있습니다. 아멘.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손양원 목사님의 그 사랑이 우리에게는 참 행운입니다. 예수님이 이날 저녁에 함께 식사하시고 그들을 씻어주시고 마치 종처럼 그들의 발을 닦아주시고 배신할 것을 선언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위하여 피땀 흘려 기도하시고 결국 십자가에 오르셨던 장면을 우리는 보지 못했어요. 그런데 감사하게도 이 대한민국 현장 가운데 그 이천 년 전에 배신을 넘는 사랑이 그냥 한 현장에서 이루어지고 끝난 것이 아니라 그것이 어떻게 배신을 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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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군가에게 흘러갔는지를 우리는 가장 가까이 목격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는데 그분이 손양원 목사님 아닙니까?
이것은 특정한 누구에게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배신을 넘는 주님의 사랑이 임한 모든 자에게 가능한 사랑인 줄로 우리 모두가 믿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도 이제 할 만한 사랑, 날 사랑해주면 사랑해주는 그런 조건 반사적인 사랑이 아니라 배신을 넘는 사랑, 그 놀라운 복음의 핵심이 나에게도 임하였다는 사실을 이제 스스로 선언하고 순종하는 때가 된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가장 큰 측근 가룟 유다에게 마귀가 예수 팔 생각을 넣었다면 이제는 배신을 넘는 사랑으로 말미암아 성령께서 배신자로 살다가 그렇게 끝나버릴 수밖에 없는, 사랑하지 못했고 사랑받지 못했던 그런 비참한 인생으로 끝날 수밖에 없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은 자요, 그 사랑을 보여줄 수 있는 자가 되도록 돕는다는 사실, 그것을 우리가 강력하게 믿고 특별한 고난주간, 이제는 배신을 넘는 사랑을 할 줄 아는 자로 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을 선포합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주님이 여느 때보다도 강력하게 사랑으로 나타나는, 그래서 모든 배신의 벽을 넘어 사랑과 관계가 회복되는 고난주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